구글 애드센스 핀번호가 우편으로 도착했습니다. 핀번호를 입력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채널로 가서 크리에이터 스튜디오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유튜브 화면이 나옵니다. 채널 메뉴를 누르고 수익 창출 메뉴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화면을 보면 애드센스 설정이라는 메뉴가 나옵니다. 클릭을 하게 되면 현재 잔액이 구월 일일부터 삼십일까지 십 달러가 돌파했기 때문에 주소를 확인하지 않아 지급 보류 중이라는 에러 메시지가 뜹니다. 작업을 클릭하게 되면 주소 인증을 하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핀 입력, 가장 최근에 핀이 생성된 날짜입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십삼일 날 핀 번호가 생성돼서 핀 번호가 지금 메모장으로 가렸는데 다음의 주소로 발송되었다는 메시지가 표시가 됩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육일이네요. 정확히 십삼 일 만에 도착했습니다. 핀은 위에 기재된 날부터 삼에서 오 일 후에 우편으로 발송되며 배송은 우편 사정에 따라 이, 사 주가 걸린다고 나와 있습니다. 주소를 확인하려면 구글이 발송한 엽서에 인쇄된 핀을 입력하십시오. 핀을 삼 회 잘못 입력하면 광고 게재가 중단됩니다. 핀 입력화면 창이 보입니다. 오늘 퇴근하고 저녁에 우편함을 보니 이렇게 핀 번호가 애드센스에서 도착했습니다. 우측 상단을 자르라고 메시지가 나오네요. 포스트잇은 주소가 나오기 때문에 가렸습니다. 구글 애드센스 이렇게 우편이 왔습니다. 상단을 자르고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애드센스 핀 번호. 구글 애드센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계정 수익이 지급되도록 설정하려면 다음 단계를 따르시오. 일 단계는 구글닷컴 애드센스 페이지에서 애드센스 신청 시 사용했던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로 애드센스 계정에 로그인합니다. 이 단계 톱니바퀴 아이콘을 클릭하고 설정을 선택합니다. 삼 단계 왼쪽에 표시된 탐색바의 계정 정보를 클릭한 후 주소 인증을 클릭합니다. 사 단계 오른쪽에 표시된 핀을 입력하고 핀 제출을 클릭합니다. 지금 포스트잇으로 핀번호를 가렸습니다. 자세히 알아보려면 애드센스 도움말 센터 지급 가이드 구글닷컴 애드센스 Payment를 참조하세요. 감사합니다. 구글 애드센스 지원팀. 이런 식으로 번호가 핀번호가 입력한 우편으로 왔습니다. 이것으로 구글 애드센스 팀에서 핀번호를 준 우편과 입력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마치겠습니다.